좋지 않을까라는 발상에서 이 논문을 쓰게 된 것 같습니다. 기술적인 이 text to speech는 이미 구현되어 있는, 잘 구현되어 있는 티티에스 투를 가져다가 사용을 하였지만 여기서 그 티티에스 투를 응용을, 아, 활용을 하기 위해서 flow를, workflow를 만들어 놓고 일기예보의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티티에스 투를 사용을 해서 자기들이 최종적으로는 라디오에서 일기예보가 가능하게 할 건지에 대한 flow를 제시를 해주고 실제로 구현을 해서 적용을 해봤다. 충분히 괜찮다라는 식으로 좀 귀결을 지었습니다. 아, 이전에 그 homework check 같은 경우에는 그 논문의 실험 결과로서 재현율, 정확도, 에프원 스코어 등 일반적으로 통계나 기계학습, 딥러닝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성능 지표들을 사용을 했습니다. 물론 모든 논문들에서 그런 성능 지표를 사용할 수 있으면은 조금 더 명쾌한 논문이 되겠지만 이 논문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잘 구현을 했고 사용을 해봤고 이제 그 라디오 방송을 들은 사람들한테 유익했냐라는 걸 선, 설문을 통해서 논문의 유효성을 검증을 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문이나 사용자, 피실험자, 참여자로부터 어떤 피드백을 받아서 유효성을 입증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번째, lifelog visualization based on social and physical activities인데 이 논문은 앞에서 보셨던 논문들과는 다르게 다소 좀 감성적이랄까요? 제 기준에서는 좀 감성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와 비슷한 논문들이 몇 개가 더 나올 텐데 보시면은 life log visualization, 그러니까 일상의 기록을 시각화해서 보여줄 겁니다. 근데 어떻게 뭘 기반으로 해서 보여줄 거냐 보시면 social, 사회적이고 그리고 physical, 물리적인 그런 활동들을 기반으로 해서 lifelog를 visualization, 시각화를 해주겠다라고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실험자들은 뭐 예를 들면은 밥을 먹는 동안 상대방과 같이 밥 먹는 사람과 대화를 하던가 아니면은 active meeting, 어떤 특정 목표를 가지고 회의를 한다던가 혹은 사람들을 사람들과 함께 기다리는 이런 social activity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또 physical activity가 있을 수 있겠죠. 이러한 것들을 피실험자를 계속 관찰을 해서 이 사람들이 했던 행동들, 요즘엔 뭐 meal, cooking, meeting, visit, walk, sports, stroll, move 등 activity들을 분류를 한 다음에 요것들을 가지고 보시면 이제 뭐 face counter라던가 Fitbit Versa와 같이 사용자를 관찰할 수 있는 장비들을 착용을 하고 있겠죠. 그러고 나서 이거를 마지막으로 시각화를 해주는데, 시각화는 뭐 어떤 이쁜 그런 시각화라기보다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사람이 했던 행동들이 과연 어느 쪽에 더 중점적으로 social이면 social, physical이면 physical, 그리고 행동들이 어떤 목표를 타겟으로 이렇게 좀 분포가 되어 있나 하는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clustering, 가까이 있는 점들끼리 grouping을 하는 형태로 해서 A그룹, 뭐 B그룹, C그룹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기도 했는데, 이 논문 같은 경우도 시사점은 구현을 했고 사용자가 이렇게 일상생활을 하면서 보여주는 모습들을 시각화를 하면은 재밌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동기를 찾아서 진행된 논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논문은 세 명의 피실험자를 대상으로 진행을 했었고, 최종적으로는 그 피실험자들의 하나하나의 행동들이 이렇게 그래프 X, Y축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래프에서 표현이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 있고, 조금 더 뭐 시간 같은 거를 매핑을 한다던가 해서 좀 더 visualization 쪽으로는 어떻게 더 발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논문입니다. 다음 논문은 mobile vocabulometer라고 나와 있는데요. 저도 이게 vocabulometer라는 게 앞에 voca가 나왔으니까 vocabulary, 즉 단어랑 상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검색을 하면은 저는 이제 네이버 영어 사전을 기준으로 검색을 하면은 이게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유추를 해보건대 이 논문에서 이 vocabulometer는 단어장을 의미를 할 겁니다. 그래서 모바일, 즉 스마트폰이나 어떤 mobile device에서 쓸 수 있는 vocabulometer, 단어장을 의미를 하겠죠. 근데 이 단어장이 그냥 단어장이 아니고 context based learning, 어떤 문맥적인 거를 기반으로 해서 단어장을 사용자에게 제공을 할 겁니다. 근데 목표는 Enhance English Vocabulary Acquisition. 저희가 단어 공부를 할 때 단순하게 이제 영어 뜻을 써놓고 그 뜻에 맞는 단어를 쓰는 방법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영어 단어를 써놓고 그리고 나서 그것에 대한 영어 정의라던가 아니면 한글 해석을 쓰는 식으로 단어 공부를 많이 하죠. 근데 그런 단어 공부보다는 이 단어가 실제 쓰이는 문맥 같은 것들을 인지를 하고, 그리고 사용자가 어떤 단어를 더 모른다던가 부족하다던가 그런 사용자의 context를 기반으로 해서 단어를 공부를 하면은 어떨까라는 관점에서 나온 그런 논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저자들도 일본인들이 되어 있죠. 일본인들도 마찬가지, 저희 나라와 마찬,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모국어가 영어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러한 쉽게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여기 나와 있는 대학교의 학생들이 피실험자가 돼서 이 단어장을 사용을 했고, 이 단어장으로 공부를 했을 때 뭐 좀 좋았다, 아니면 어떤 점이 부족했다 라는 그런 피드백을 통해서 이 저자들이 개발한 어플리케이션에 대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내려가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해서 그냥 단어를 외우는 게 아니고 어떤 문, 문단, 문단을 기반으로 해서 관련이 있는 단어들을 체크를 한 다음에 부족하면은 그런 관련된 사항들을 좀 더 알려주고 사용자의 부족한 점을 더 보완해 줄 수 있는 형태로 flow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예, 이번 논문은 좀 이전에 보셨던 논문들과는 맥락이 다릅니다. 저는 이제 아이티가 다른 어떤 전문 분야와 융합이 되었을 때 또 빛을 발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논문에서는 blood pressure, 즉 혈압, 사람의 건강, 의학과 관련된 쪽으로 아이티 기술이 활용이 되어서 좀 유의미하게 쓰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나온 논문입니다. 보시면은 Office 비피, Office Blood Pressure, Non-Invasive Continuous Blood Pressure Monitoring Based on 피피티 in Office Environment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시면 저희가 보통 혈압을 잴 때 혈압을 재는 특수한 도구를 사용해서 혈압을 잴 거고, 이러한 혈압을 재는 환경이 늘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invasive 하지 않게 저희가 계속 지속적으로 continuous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편하게 오피스, 사무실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혈압계를 만들어서 제공을 하면은 사람의 문제, 건강에 대한 그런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논문들을 읽을 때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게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보이진 않겠지만 photoplethysmography와 같이 의학 전문 용어들을 접하시게 될 텐데, 이런 용어들을 하나하나 찾으면은 좀 지식이 늘어나는 즐거움도 있지만 반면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려움을 겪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본인이 어떤 논문을 발표할지 선택을 하실 때 고려를 하시면 좋습니다. 본인이 예를 들어서 타 분야와 융합이 되어 있는 그런 논문을 읽고 싶으신지, 혹은 이제 약간 미적이거나 감성적인 그런 논문을 선택을 하시고 싶으신지, 혹은 초반에 말씀드렸던 homework 논문, homework auto checking 시스템에서 나온 것과 같이 최신 아이티 기술들과 그것들을 모델을 수학적으로 표현을 하거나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보시고 싶으신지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셔서 논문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논문으로 돌아가면은 혈압을 체크를 하기 위해서 센서들을 사용자의 몸에 부착을 하는데, 오피스, 사무실 환경에서 불편하지 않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은 엄지손가락에다가 마우스 쪽에다가 센서를 하나를 붙이고 그리고 웹 카메라를 통해서 사용자를 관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혈압을 체크를 할 때는 사람의 심장으로부터 혈액이 나오기 시작해서 요 손끝에, 엄지손가락 끝에 말초신경까지 도달을 하는 그러한 피피지를 사용을 해서, 그리고 피피지 외에도 뭐 이씨지나 여기서 나와 있는 다른 어떤 의학적인 그런 지식들을 활용을 해서 혈압을 재게 되고, 이 혈압을 잰 게 정확도가 꽤나 높다라고 논문에서 얘기를 하면서 자기네들의 논문의 유효성을 입증을 하려고 합니다. 예, 이번 논문은 다소 감성적인 그런 부분을 동기로 삼아서 만든 써진 그런 논문인데, 보시면 굉장히 제목, 제목이 단순합니다. Personal Laughter Archives라고 해서 개인적인 웃음을 archiving, 보관, 기록해 놓는 그런 논문입니다. 또 논문의 abstract도 짧은데 굉장히 동기가 단순합니다. 자기의 지인이거나 어떤 사랑하는 사람이거나 친한 기록을 archiving을 하고 싶은 사람의 웃음을 이렇게 시각적으로 표현을 해서 증강현실, 증강현실과 visualization을 통해서 표현을 하면 어떨까라는 동기에서 쓰여졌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집에서 웃음이 있거나 그런, 예, 웃음이 있는 그런 부분들이 초록색 선으로 시각화돼서 표현이 되어 있고, 이거를 증강현실로 볼 수 있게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보면은 시각적인 효과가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얼마나 연하고 진한지 그런 색상의 차이에 따라서 뭐 볼륨이라던가 웃음의 크기 혹은 이제 얼마나 웃음이 오래 지속되었는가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하고 이런 표현법을 기반으로 해서 수채화 느낌으로 웃음을 표현을 한 것들이 결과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나와 있는 figure two 그림이 그림자뿐만 아니라 아래로 더 내려가면은 사람의 웃음을 lifelog에서 발생한 웃음을 시간대별로 해서 이렇게 표현한, 수채화처럼 표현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어떤 그런 논문의 시사점을 찾기가 좀 어렵겠죠. 보통 아이티 기술에 대한 그런 논문들은 정확도, 속도라던가 이런 특징들의 속성들에 대해서 성능 지표가 다 있어야 합니다. 근데 이런 논문은 그런 부분이 어, 어, 없으니까 사용자들한테, 사용자들한테 이런 기능을, 논문을, 기술을 개발을 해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해서 제공을 했을 때 과연 괜찮았냐 이런 식으로 설문을 하는 쪽으로 유효성을 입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몇 편 안 남았으니까 조금 더 힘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 논문은 동기 부분에서는 좀 그 굉장히 practical한 부분을 다루려고 합니다. 보시면 Pose Evaluation for Dance Learning Application Using Joint Position and Angular Similarity라고 되어 있는데 이 논문도 homework처럼 들어간 기술이 상당히 아이티 쪽에서는 꽤 괜찮은, 공부해 볼 만한 값진 그런 기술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논문들에서 이런 기술을 사용을 안 했다고 해서 그 논문들이 값지지 않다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이러한 포즈, 사람이 동작을 이렇게 팔 동작도 하고 다리 동작도 하고 몸 동작도 하게 될 텐데 그러한 동작들을 춤을 배울 때 평가를 하는 겁니다. 괜찮았는지 안 괜찮았는지. 그런 평가를 하려면은 비교 대상, 선, 이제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고 배우는 학생이 있고 이 둘 간의 비교가 이루어져야겠죠. 비교를 할 때 joint position, 저희가 이렇게 관절 부위라던가 점으로 그래프상에서는 점으로 표시될 법한 이런 관절 부위들과 그리고 이 관절로부터 뻗어나오는 요 선들의 각의 유사도를 측정을 해서 얼마나 이 학생이 잘 선생님의 동작을 따라 배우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표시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도 굉장히 이해가 쉽게 그려져 있는데요. 선생님이 춤을 추고 학생이 춤을 췄을 때 이 각각의 사람의 몸을 그래프 형태로 표현합니다. 보시면 점과 선 형태로 표현을 한 다음에 여기서 점들을 위주로 해서 joint position에 대한 유사도를 평가를 하고 그리고 이 선들의 각을 측정을 해서 각에 대한 유사도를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사도를 측정한다는 거는 상당히 여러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논문을 통해서 아, 이런 식으로 비단 몸뿐만 아니고 저희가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나 다양한 분야에서 쓰일 수 있는 자료구조 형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료구조에서 유사도 관련해 기술을 좀 보시면은 추후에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두 가지 관점에서 자세가 얼마나 옳았는지를 비교를 하고 이 학생이 최종적으로 잘하고 있는지 결론까지 내주게 됩니다. 여기서 사용된 기술도 보시면은 이렇게 joint angular, joint position, similarity를 계산을 하기 위해서 이런 similarity 관련된 수학식을 세워서, 그러니까 모델을 수학적으로 표현을 해서 유사도를 표현을 하는 그런 식의 좀 정교한 아이티 기술이 담겨 있는 그런 정교한 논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피실험자가 선생님의 동작을 따라 했을 때 얼마나 잘 따라 했는지 이런 거를 표현을 하고 있기는 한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채점을 하는 방식이니까 좀 자유도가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 논문이 굉장히 뭐 잘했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요 pose evaluation과 estimation, 사람의 몸을 그래프로 만드는 그런 과정들이 꽤 재밌게 읽혔던 그런 논문입니다. 이 다음 논문은 Sleepy Watch라고 해서 Towards Predicting Daytime Sleepiness Based on Body Temperature, 사람의 온도, 체온을 기반으로 해서 낮 시간 동안, 활동 시간 동안 얼마나 이 사람이 졸린지를 좀 예측하는 그런 기술을, Sleepy Watch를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이 논문에서는 이런 식으로 또 센서를 사용을 해서 사람의 체온을 측정을 할 건데 이 측정을 해서 체온이 뭐 높아졌을 때 사람이 좀 더 졸려하는 것 같다 그랬을 때 이 졸림을 체크하는 그런 metric을 저는 이 논문에서 처음 봤습니다. 보시면은 피브이티라고 해서 Psychomotor Vigilance Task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저희가 집중을 하고 있을 때는 제가 이런 학, 학우분들을 보는 거죠. 카메라를 보는 것처럼 또렷하게 쳐다보고 있죠. 근데 졸립거나 집중력이 떨어졌을 때는 어떤 자기가 바라보고 있는 대상이 변화를 했을 때 그 변화에 눈의 안구의 움직임이 좀 약하다. 잘 평, 그, 뚜렷하게 쳐다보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기반으로 해서 집중력을 검사하는 그런 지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체온을 측정을 한 다음에 이 측정된 체온의 피브이티와의 상관관계를 고려를 해서 이 사람이 체온이 어떨 때 졸린 건가, 덜 졸린 건가 하는 것들을 표현을 해주려고 합니다. 어, 논문의 하단 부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체온도 재고 그리고 체온으로부터 체온과 상관관계 쪽이기 때문에 이제 뭐 R이랑 P-value라고 되어 있는데 이 R과 P-value는 진짜로 이 체온과 피브이티 value 간의 상관관계, 유사성이 얼마나 높은지를 zero hypothesis랑 그리고 귀납가설 이런 것들을 세워가지고 검증을 할 때 쓰는 통계적인 그런 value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threshold들도 포함을 하고 있고요. 음... 예, 이 논문은 정말 practical하다고 생각됐던, 실용적이라고 생각됐던 논문인데요. 보시면 Smaller Aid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고 Exploring Shape Changing Assistive Wearable, Wearable for People with Mobility Impairment. 거동에 불편함이 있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옷을 입을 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할 건데 이 기술을 통해서 Shape Change, 옷의 그런 모양을 변화를 줌으로써 좀 더 셔츠 같은 거 입을 때 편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논문입니다. 어떤 뭐 대단한 기술 이런 거보다는 있는 기술을 잘 활용을 해서 거동에 불편함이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걸 목표로 쓰여진 논문이고, 그림을 보시면은 이렇게 before에서는 셔츠를 입었을 때 살짝 헐거운 그런 부분이 겨드랑이 밑부분에 있었다면은 요거를 애프터 부분에서는 좀 조여줌으로써 그래서 형상 기억, 기억 합금을 셔츠에다가 부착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는 거동이 불편한 사람들을 형상 기억 합금을 통해서 좀 잘 옷을 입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논문입니다. 그래서 뭐 어떤 아이티적으로 굉장히 그런 대단한 기술이나 아니면 뭐 최신 기술, 유행하는 기술 뭐 이런 거를 사용했다기보다는 옷에다가 이런 형상 기억 합금들을 부착을 해서 거동이 불편하더라도 혹은 이를 도와주는, 보조해 주시는 그런 분들이 이 솔루션을 사용을 하면은 좀 더 옷을 맵시 입게 편하게 잘 입을 수 있다, 입게 만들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성능 검증도 당연히 착용자로부터 이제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얘기를 했고요. 이 논문은 다소 감성적인 그런 부분을 결과로 내는 논문으로서 The Light Exploring Socially Improvised Movements Using Wearable Sensors in a Performative Installation. 이 Performative Installation이 이 그림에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어떤 공간에 활용, 사, 공간에 설치되어 있, 설치된 조형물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형물에서 웨어러블 센서, 신체에 부착할 수 있는, 입을 수 있는 센서들을 사용을 해서 어떤 즉흥적인 동작들을 했을 때 뭐 보일 수 있는 그런 감성적인 부분들을 exploring 하겠다, 탐험해 보겠다라는 식으로 논문이 지어져 있고, 그래서 The Light라는 이름이 지어져 있는데 이 The Light가 설치되어 있는 조형물을 의미를 합니다. 이거는 이 논문에서 만든 건 아니고 이 저자들이 이전에 이천십구 년에 있었던 이벤트에서 전시를 해서 사용을 했었던 그런 구조물로서 웨어러블 센서를 입고 저 구조물과 함께 시너지를 보이면 이렇게 발목 부분에 센서를 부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부착된 센서들을 통해서 움직임을 보이게 된다면 이제 그림 삼 번에서는 technical diagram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기술적인 부분을 구현을 하기 위해서 나타낸 부분이고, 결과를 보시면은 뭐 개인이 느낄 수 있는 뭐 스코어 같은 것들, 그런 삼십 명의 참여자로부터 어떤 느낌, 감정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scoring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아, 이게 어, 빛이 나거나 어떤 행동에 대한 그런 그 시각적인 부분은 여기 표현을 안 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설치를 하고 나서 설치된 조형물과 그리고 웨어러블 센서를 착용한 사용자 간의 어떤 그런 interaction 부분도 논문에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 어느덧 그 마지막에서 바로 이전, 그러니까 이제 논문이 두 개 남았는데요. 이 논문 같은 경우도 저는 좀 재밌게 봤던 게, 제가 즉 이쯤 되면은 그 아실 수 있겠지만 그 딥러닝이나 기계학습 관련된 그런 기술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지금 딥러닝 분야 쪽에서 많이 대두되고 있는 문제 중 하나인 labeling을 어떻게 하면 잘할지에 대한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미지를 식별을 하려고 할 때 최소한 그 이미지가 고양인지 개인지를 먼저 컴퓨터에게 알려줘야지 컴퓨터가 그 내용을 하고 학습을 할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사물들이 너무 많이 위치해 있는 그림이라던가 저희가 사람의 눈으로 봐도 이 대상이 뭔지 식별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을 labeling을 잘 해주고 싶은데 그냥 사무적으로 labeling을 해주다 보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게임을, 앱을 게임으로, 게임을 앱 형태로 만들어서 labeling을 하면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식으로 해서 만들어진 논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아기자기한 인터페이스를 가진 앱을 통해서 그림이 주어지면은 이 그림에 대해서 라벨을 사용자가 직접 제시해 주기도 하고, 혹은 주어진 그림에 대해서 이 라벨이 맞는지, 사용자가 이거다라고 생각한 게 맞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기도 하는 식으로 해서 앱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사용을 했을 때 여기서 평가라고 하기는 애매한데 사람들이 좋아했던 이미지라던가 혹은 싫어했던, 아니, 좋아했던 이미지, 지금과 같은 거 보시면 이제 이 그림은 테이블인지 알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리고 요 같은 경우도 헤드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가까이서 뭐 열심히 잘 보면 헤드폰인가 싶기도 한데 그렇지 않게 볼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그림들을 사용자들이 좀 헷갈리는 그림들을 좋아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러면 싫어했던 그림들은 뭐냐? dislike가 많았던 그림들이 뭐냐 하면은 사물이 너무 많아서 알기 힘들었다. 혹은 이제 진짜로 <laughs> 형태만 보고서는 그림만 단편적으로 보고서는 뭔지 알 수 없는, 그리고 지금과 같은 경우도 굉장히 알기 난해하죠. 이런 것들을 보고는 아, 이런 거는 좀 알기가 힘들어서 별로다, 어려웠다 라는 식으로 해서 선호도에 대한 부분을 실험 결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논문인데요. 마지막 논문은 Vibro Scale, Turning Your Smartphone into a Weighing Scale. 스마트폰을 저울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논문입니다. 스마트폰에는 생각보다 저희가 알고 있는 것보다 좀 더 많은 그런 센서들이 내장이 되어 있고, 그런 센서들의 기능을 잘 활용을 하면은 저울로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식으로 논문을 썼고, 그림을 보시면 아실 수 있는 것처럼 작은 물체들, 예를 들면 뭐 사과 그리고 감자 같은데요. 이런 감자 같은 것들의 무게를 스마트폰 위에 올려서 재고 있습니다. 또 C 부분 보시면은 물체의 무게가 궁금하면 스마트폰 위에 올려서 accele, accelerometer X, Y, Z축을 sensing을 할 수 있는 이런 가속 센서를, 가속 센서를 통해서 무게를 재고 있는데, 이 무게를 잴 때는 어떤 수식을 통해서 재는지 그런 부분을 이제 related work에다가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뭐 좀 그런 과학적인 지식을 통해서 저 센서로 인해서 무게가 얼마나 정확하게 측정되는지 이런 부분을 평가에 담고 있고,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엠에이이나 엠에이피 얘네 같은 경우는 얼마나 얘네가 정교하게 잘 됐는지 퍼센트 혹은 실수 단위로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성능 지표들인데, 뭐 사과에 사과를 진짜로 저울에 올려서 쟀던 거랑 그리고 스마트폰을 저울로 해서 쟀던 거에 그런 차이가 크지 않다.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면서 자기네가 스마트폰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 저울의 성능이 그래도 괜찮다, 쓸만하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논문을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그 교수님과 제가 스물여섯 편의 논문을 알려드렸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논문을 중에 마음에 드는 거를 선택을 하셔서 발표를 하시게 될 텐데, 본인이 좀 재밌다 그런 논문들을 잘 선택을 하셔서 한 학기 동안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도 너무 말을 길게 했네요.
아니.
하다 보니까.